다 먹었었죠? 포도주도 잘 먹는 주아랍니다. 무슨, 뭐 먹고 있어요?
저, 에이, 슈파춥스 먹고요. 근데 이거야, 이거 찍어 먹, 이거, 이거, 이렇게 붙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
그래요?
네.
한번 먹어봐요.
네, 찍어봐요.
네, 잘 모르겠어요. 그거 어때서, 어떻게 먹는다는 얘기예요?
잠깐만요. 이거,
입에다 물고서 한번 뜯어봐요.
싫어요.
싫어요?
한번 해주세요.
엄마가 해줘. 엄마가 카메라 들고 있어. 어, 그렇게 입에 물고 뜯어봐. 그렇지. 어떻게 먹겠다는 얘기지? 엄마가 도와줄까요? 그 이름이 뭐예요? 젤리셔스?
맞아요.
테트리스?
맞아요.
젤리셔스 롯데 젤리네요.
이거 이렇게 붙어. 봐봐. 저 이렇게 붙여도 됐어요. 아, 붙이네. <laughs>
독특하군요.
아, 나 카메라 너무 부담스러워요.